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 프로 2단입니다.
귀마 찾기 열고요. 이게 어느 쪽을 공격하는지 그런 걸 좀 잘 봐두시면 도움이 됩니다. 진마가 진출해가지고 이제 면포도 넣고요. 제가 공격하는 라인이 어느 쪽인지 먼저 장군을 부르죠. 면포를 하란 말입니다. 면포를 안 하면 또 상이 나가면서 이 병을 걸어보고요. 궁을 내려서 차가 한 칸 올려서 2선 합차 가면은 하나 죽죠. 이렇게 돌아가면 됩니다. 돌아가면 죽었죠. 냅다 돌아가면 이게 죽었습니다. 뭐 이렇게 두면 됩니다. 먹고도 가는 거죠. 먹고요. 병이 걸렸거든요. 일단 먹어봅시다. 일단 먹고요. 다음에 짱구 치고 돌격을 해봅시다. 돌격을. 상황이 이런 자리에 가겠다는 거죠. 귀마를 걸로. 포가 지금 움직이지 뭐하죠, 당장. 이제 다음에는 상황이 이 자리에 뜨면서 말을 걸면서 마가 빠지면 이 병을 먹겠다 이런 겁니다. 눈치 까셨네요. 눈치를 까신 듯 합니다. 상황이 떠서 이 말을 먼저 걸어봅니다. 이제 뭐 귀마가 나가고 수비를 좀 하겠습니다. 수비를 좀 하면서 둘게요. 이제 중앙으로 뭐 마와상이 나오겠다 그런 의도 같습니다. 그죠? 짱구 마달라고 해보고요. 뭐 이렇게 저렇게 수비는 다 되네요. 그죠? 포가 이제 중포로 넘어가서 이제 공격을 좀 해보겠습니다. 살을 넣고 이제 이쪽 라인으로 가겠다 이거죠. 포가 넘어가 봅시다. 포가 먼저 차를 걸고요. 먼저 쫓는 거죠. 기물을. 상으로 양득하겠다 이런 것 같습니다. 상으로 치면은 뭐 붙여놓고 둘 수도 있고요. 떴을 때 떠도 되는데 뭐 일단 합병해 놓겠습니다. 합병해 놓고요.
포로 양사를 치겠다, 이런 자리가 좋아 보입니다. 상을 먹었으니까 일단 빠져볼게요. 주말이라서 지금 유튜브 방송하시는 분이 아마 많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포로 다음에는 이 살을 때릴 수가 있습니다. 양사를 뜯고 들어가는 거죠. 마가 이제 나가볼 수가 있겠고요. 마가 이 자리 뜨면서 이제 면포를 노릴 수가 있죠. 먼저 칠 수도 있겠습니다. 치면은 먹고 이 포로 먹고 뭐 이렇게 둘 수도 있겠네요. 상이 나가면서 천천히 두겠습니다. 이 마가 이게 밖에 있는 게 좀 불만이죠. 한에서는 저게 좀 불만입니다. 이런 수는 별로 안 좋습니다. 이런 수는 별로 좋지가 않아요. 차가 이렇게 빠지면은 오히려 수에 걸립니다. 오히려 수에 걸리죠. 먹으면 되고요. 장군이니까 일단 먹어야 되겠죠. 이거 이제 변으로 빠지면 이 장군에 좀 위험하거든요. 장기가 위험하죠. 쭉 빠져보고 있습니다. 장군집이 외통이거든요. 앞에 해놓고 포가 이 자리 다시 넘겠습니다. 포가 넘어서 상으로 양덕을 때릴 수가 있죠. 상으로 여기 지금 양병을 맞으면은 이제 이쪽이 무너지죠. 냅다 먹겠습니다. 안 먹을 수가 없죠. 먹고요. 짱골이죠. 포가 있기 때문에 먹고 들어가면 됩니다. 끝났죠? 짱군. 포장이죠. 짱군 치고요. 짱군. 외통이죠. 잘 놓습니다. 끝내는 마가 밖에 있다가 죽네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